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안 좋은 일이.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네. 아, 아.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명령을 다. 자, 다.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갑니다. 이번엔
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다, 자, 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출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방금 뭐라고 하셨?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여기는 노바. 상황은 방 듣 다시 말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무기를 장전하라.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다 방금 뭐라?
계속 안 좋은 일인가?
여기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다시 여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공허의 파편 다수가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파편들을 무차별 파괴하십시오.
이동.
다시 말씀해
뭘 도와드릴까요? 완벽합니다. 물론이죠. 위치로 이동합니다. 어렵지 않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비행 경로 설정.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네.
해방이 필요하신
여기
말씀하십시오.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우리는 군단이 승리할 때까지 쉬지 않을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드론 활성화.
말씀하십시오. 주먹! 저는 전투 위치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대기 중. 위치로 이동합니다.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뭘 도와드릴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래, 깔끔하게 처리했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신속히 제거해야 합니다.
해방이 필요한. 잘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완벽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여
대기 중. 위치로 이동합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물론이죠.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말씀. 아, 사령관님. 어렵지 않죠. 이동합니다. 명령을 내리. 자유를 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목표 제거.
물론이죠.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어렵지 않죠. 명.
듣고
뭘 도와드릴까요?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파괴하고 괴멸했다.
물론이죠.
방어 드론 가동.
명령을 내리십시오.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당연한 결과였다.
끝이 머지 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방어를 시작해볼까?
대기 중. 명령대로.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잘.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또 한 번 임무 완료.
어렵지 않죠. 명령대로. 물론이죠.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이죠. 완벽합니다. 명령대로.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복자다.
설정. 위치로 이동합니다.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죠. 목적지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비행 경로 설정. 접근 중. 전속력으로.
전장 상황.
대기 중.
출동 가능.
상황은
역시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명
대기 중.
전장
전투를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이 정도쯤이야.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명 전.
명령을 해방. 자유를 원하십니까? 어렵지 않죠.
방어드론 활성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야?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